한 비가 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비 없고 날씨가 이렇게 좋았어요. 구름이 아직 많은데 괜찮아요. 바람도 불고 햇빛도 있. 고 이쪽이 이렇게 많이 다녀요. 이쪽이는 호지밍에 가는 쪽이고, 이쪽은 탄낭에 가는 쪽이에요. 하낭 가려면 이쪽으로 향해 가면 돼요. 며칠 동안 비가 와서, 사람들이 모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진저들이 모이고 있어요. 지금 우리 삼촌들 맥주하고 있습니다. 칼치입니다. 칼치구이예요 칼치구이 접시 하나만 여기 맥주 두잔 이렇게 찬. 잔. <laughs> 우리 이모입니다. 저는 <laughs> 이모하고 파지 <한, 한지> 않나요? 여는 <laughs> <우리는> 삼촌의 와이프입니다. <laughs> 아. 여기는 사람들이 전기 오토바이 많이 사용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기가 타고 학교에 갑니다. <끼네, 끼네. <웃음> <웃음> <끼네> 안녕하세요, 나 우리 외 할머니 집입니다. 아마 사십 년 됐어요. 그 정도? 여기는 우리 외 할머니 집입니다. 여기 두 사람은 저의 사촌 동생인데 자미입니다. 지금 공부하는 중이야. ai hư ai không là anh nhau hai xe vô nè ai xí vô chị 둘살이에요. Yeah. 지금 중학교입니다. 공부 차례예요. 엄마 지금 아직 퇴근 안 하고. 네. 그래서 네. 둘이 스스로 공부하고 네. 작합니다 응? 응. 기백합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저는 오늘 여드름이 많이 나오니까 얼굴을 못뭐 보여드립니다. 바이바이~ 예레 집은 우리 집 바로 옆에요. 다음 영상에 뵐게요. 저는 지금 집에 들어가서 엄마랑 같이 저녁을 좀 먹을게요. 안녕~

Rồi chị xào đều lên cái khi mà mà gần chín cái bỏ cái cái hành rô vô. Ừ. Chỉ chỉ mà, không, cái đó là do chị để đông đó đó. Điểm lẫn tự là nước không cần quá chị. Rồi cho rô vô xô luôn đi. Rồi ừ.

si sta eh bagus ni betul oh nah Rồi. Ý, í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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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ỏi wow. đi, hỏi Nè. What do you think? It's good. Listen. Wow. wow. Tiếng Hàn là mà xích sợ ơ. mà xích sợ ơ. 은 우리 시장이 가요. 시장이 가까워서 우리 지금 걸어 가요. 우리 신랑. 우리 사는 군에 지금 초록색이 됐어. 그래서 지금 군에서 갈수 있어. 없어, 사람이 없어요. 지금 사무실 가는 길, <laughs> 오랫동안 밖에 못 나가서. 너무 보고싶다고 근데 지금 우리 밖에 있는데 너무 너무 좋아 오늘 날씨도 예뻐 우리 남편이 오래 걸었니까 그러니까 힘들어 지금 근데 보통 시장에 가면 QR 코드 필요한 거든. 근데 아직 QR 코드 없어서 한번 가볼게. 안 되면 집에 다시 가요. 근데 지금 핀마트에서 갈수 있어요. 여기 가까운 핀마트. 죽라 지금 우리 시장에 왔어. 이렇게 되거든? 외국이라고 외국인. 장에 아직 다 열이 안 했지만, 과일도 있고, 여기, 뭐, 야재도 있고, 필요한 거는 없네요. 시장이 아직 많이 안 열어요. 그래서 필요한 거이 없어요. 지금 우리 다시 집에 가요. 너무 힘들어. 더워서 힘들어. <laughs> 우리 지금 핑맛 가 볼까요? 다녀왔어요. 지혜 응. 왔다. 힘들어. 너무 너무 힘들어.